울산 남구가 올해 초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 마음이 따뜻한 당신이라는 뜻의 마따유를 출범했습니다. 울산대학교 교수와 학생들도 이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는 활동에 동참했는데 그 성과를 윤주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산대학교 학생들이 남구의 명예 사회복지 공무원 마따유 홍보에 나섰습니다. 마따유는 마음이 따뜻한 남구를 만드는데 무보수로 동참하는 사람을 의미하는데, 학생들은 마따유 활성화를 위해 마스코트 공유도 만들었습니다.
저희 마따유의 마스코트 공유는 울산을 상징하는 고래 모자를 쓰고 있고요. 어, 만들게 된 취지는 같은 복지 정보를 공유하자, 그리고 마음을 나누자라는 취지에서 저희 팀에서 자체 제작하였습니다.
학생들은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한 참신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데 지금은 서포터즈 모집에 나섰습니다.
조금 더 대학생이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을 찾기 위해서 서포터즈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포터즈는 십일월 십삼일에서 십이월 십삼일까지 한 달간 모집을 할 예정이고.
현재 남구의 마따유는 위기가정 접근이 용이한 주민 칠백여 명과 마따가게 백여 곳에 사백 명 등 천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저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마스코트라든지 그리고 이런 서포, 대학생 서포터즈 활동들을 제안해 주셔가지고 젊은 층이 마따유에 관심을 좀 갖게 되는 계기들.
탈북 모자 사망 사건과 성북구 네모녀 사망 사건 등 사회의 무관심 속에 안타까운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 지금, 구청과 대학생의 이런 협업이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는데 어떤 기여를 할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